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하는 순종은 온전한 순종이 아닙니다. 내가 순종해야 할 대상을 철저히 신뢰할 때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해야 될 대상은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시죠. 그러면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순종할 수 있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영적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그것이 주기도문인데요. 주기도문은 이렇게 시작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영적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 아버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냐면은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를 우리 죄를 씻기 위하여 기꺼이 이 땅에 제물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말씀을 반드시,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에 모든 것이 부도가 나도 부도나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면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아브라함 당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는 참으로 이해할 수 없고 순종할 수, 순종하기 힘든 무시무시한 명령을 하나님이 내리셨습니다. 너는 모리아 땅으로 가서 한 산에서 내 아들 독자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하나님의 순종 테스트라고 하기에는 너무 끔찍하고 무서운 장면입니다. 그러나 이 순종 테스트는 결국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한 아브라함과 그 후손이 복을 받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순종 테스트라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가 이 본문을 이해하게 되지요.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속에서 이 순종 테스트가 일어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여러 부분에서 우리의 믿음 테스트, 순종 테스트를 하시는데 그것이 물질일 수도 있고 그것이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대상, 가족, 남편과 아내 또는 부모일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한번 아브라함이 되어서 여러분이라면 모리아산으로 출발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삭을 제단 위에 올려놓을 수 있을까? 한번 여러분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며 오늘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 때, 자기 아내 나이 구십 세 때 처음으로 자식을 얻습니다. 그 당시에는 지금보다 오래 산다고 하지만 백 세와 구십 세의 부부가 자식을 낳는 것은 그 당시도 불가능한 일. 글쎄, 그 당시 몇 살까지 자식을 낳는지 알 수 없지만 뭐 한 오십 세, 육십 세까지 아이를 낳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생산력이 완전히 단절된 사라에게서 이삭이 태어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삭이 어릴 때 걸음마할 때부터 두 살, 세 살 그 뛰어놀 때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여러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사랑 덩어리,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것은 이삭, 하나님께서 이삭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마음이 목적인 것이었어요. 그걸 알지 못하면 오늘 순종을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사역을 맡기실 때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사랑하는지를 꼭 확인하십니다. 그 확인의 방법과 모습은 약간씩 다른다 할지라도 누구나에게 똑같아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어떤 중요한 하나님의 사역을 맡기고 여러분을 믿음의 조상, 하나님의 귀한 복음 전도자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순종 테스트를 반드시 통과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나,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베드로에게 물은 질문이 바로 사랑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기에 여러분의 우선순위의 대상을 한번 넣어보세요. 아무개 아무개야, 내가 내 자녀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생명을 던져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습니까? 너가 지금 집착하고 있고 너가 너의 모든 시간과 열정을 쏟고 있는 그 대상, 그것이 가족일 수도 있고 그것이 돈일 수도 있고 그것이 내가 오르기 내 인생에 갖고 싶은 목표, 권력과 인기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내가 그거보다, 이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예수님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왜 이 질문을 하시냐면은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일은 희생하는 일, 사랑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전도하기 위해 희생할 때 이 순종 테스트를 통과한 사람은 생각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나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 나를 보고 계시다. 에어컨을 좀 꺼주세요. 그러니 우리는 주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하나님이 확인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 정말 이해하기 힘든 명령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저도 이 본문을 정말 수십 번 읽었고 여러분도 이 본문을 교회 다니는 분들은 몇 번씩 읽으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내 자식을 어디 선교사로 보내는 것도 아니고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그를 죽여서 불에 태워서 그 향기를 하나님께 드린다? 왜 하나님 이런 요구를 하시지? 그럼 내가 여기에 순종해야 되는가? 이걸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정신은 제정신인가? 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묵상하고 묵상하는 어느 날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원하지 않습니다. 인신제사를 금하신 분이, 인신제사는 뭐냐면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막으셨어요. 몰렉이라는 이방신을 여러분 들어보셨죠? 성경에서 몰렉. 이 몰렉은 암몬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으로서 사람의 몸을 갖고 있는데 머리는 황소 머리, 그리고 두 팔을 벌리고 있는 형상이 바로 몰렉신입니다. 그런데 암몬 사람들은 이 몰렉신에게 제사 드릴 때 보통 어린아이를 불태워서 인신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절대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제사를 드리지 말아라. 만일 이스라엘 백성 중에 누구, 누구라도 이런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돌로 쳐서 죽여버려라. 다시는 이런 행위가 이스라엘 백성 안에 일어나지 않게 해라. 성경을 찾아보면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들이 돌로 칠 것이요. 여기 나오잖아요. 아니, 하나님께서 사람을 제물로 제사 지내는 것을 막으신 하나님이신데 왜 아브라함에게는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실까?
아브라함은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 그리고 깨달았을 거예요. 하나님이 이삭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이삭을 향한 나의 집착된 마음을 내려놓고 내 삶의 우선순위에 하나님을 첫 번째 자리에 올려놓기를 원하시는구나. 만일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이삭을 복을 주시고 그 후손을 복을 주셔서 하나님 말씀대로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내 자손이 축복의 통로가 돼서 하나님 세상 열방이 내 자녀를 통해 복을 받게 하시는구나. 아브라함은 그것을 직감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명령에 그 다음날 바로 출발할 수 없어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 읽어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할 때 아브라함은 그 다음날 이삭을 데리고 하인들과 함께 불과 나무를 준비해서 모리아 산을 향해 출발합니다. 저는 도저히 이런 출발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내 자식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를 하나님께 드리라는데 그 출발할 수 있어요, 여러분? 누가 출발? 그거 어떻게 출발할 수 있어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한 달이 지나도 못하고 세 달이 지나도 못하고, 하나님이 분명한 답을 주시면 저, 제가 어떤 부분은 내가 이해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 순종하지만 이 부분은 그런 차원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자식을 죽이는데 그 다음날 출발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브라함에게는 두 가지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은 인간의 인신 제사를 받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백 세 때 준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확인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감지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삭을 통해서 내 아내, 내 부인, 아내 사라를 통해서 준 씨, 그 이삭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자손을 번성케 하고 그리고 천하만민이 복을 받게 한다고 했는데 백 세 때 주신 아들을 하나님이 죽인다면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 약속을 하나님이 어기는 일이 되거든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아, 하나님이 원하는 건 이삭의 죽음이 아니라 이삭을 향한 나의 집착의 죽음이었구나. 이삭을 향한 나의 하나님보다 앞서는 이삭을 향한 사랑을 내려놓기를 원하시는구나. 이거를 아브라함은 감지한 거예요. 그러니 그 다음날 아들의 손을 잡고 모리아산을 향하죠.
저도 만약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신다면 저도 제 자녀의 손을 잡고 모리아 산을 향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또 하나님이 생산력이 완벽하게 끊어진, 자기는 백 세, 자기 아내는 구십 세 때 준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라면 내가 내 아들을 잡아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아들을 살리실 거라는 믿음을 아브라함은 가진 거예요. 이게 어디 나오냐면 히브리서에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십구 절. 아브라함은 시험 받을 때, 이 시험이 뭐냐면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는 그 시험을 말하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이 장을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여기 나오잖아요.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스마엘도 아니고 또 너의 하인 중에 한 명도 아니고 내 자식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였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이삭을 지금 자기를 시험하면서 이삭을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살리실 것을 그는 믿으시, 믿은 거예요. 그렇게 믿을 수 있었던 거는 아들을 기다렸는데 하나님이 자식을 주지 않아서 그들은 포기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인 하갈과의 관계에서 이스마엘이 태어나잖아요. 그런데 정확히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이삭이 자기 아내 사라와의 관계에서 태어나잖아요. 이걸 경험하고 나서 이제는 못 믿을 게 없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그리고 아브라함은 정말 인간으로서 하기 힘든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그 명령에 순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순종하자 하나님은 감동을 받으셨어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향해 칼을 내리꼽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다급한, 아주 다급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 음성은 칼을 내리꼽는 아브라함의 그 속도를 제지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수풀에 뿔이 걸린 양 한 마리를 미리 준비해서 그 양으로 제물을 삼게 하셨고 이삭은 안전하게 보호하신 거죠. 그리고 십이 절 보세요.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내가 이제야, 이제야. 이제야라는 마음이 너무 가슴에 들어와요. 내가 이제야. 나는 하나님께 이제야라는 말을 언제나 들을까? 내가 이제야 너가 하나님 경외하는 줄 아노라.
여러분은 자녀를 키우면서 자녀가 여러분 감동시킨 경험을 한두 번씩 해보셨죠? 여러분 자녀가 어떨 때 여러분 감동받습니까? 물론 사랑스럽고 귀여울 때도 감동받지만 그 자녀가 아빠를 생각하고 엄마를 생각해서 뭔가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뭔가를 할 때 그때 감동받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바꿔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감동시킨 경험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경험, 그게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삼십 년 하고 이십 년 하고 십 년 하고 나는 도대체 이렇게 오랜 기간 신앙생활하면서 몇 번이나 하나님을 감동시켰을까? 어쩌면 한 번도 하나님을 감동시켰다는 기억이 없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이 더 많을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도 나도 하나님을 감동시켜야지. 정말 하나님을 아는 만큼 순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몰랐다면 절대, 아니 나 이런 하나님 안 믿을래. 어떻게 자식을 번제로 드리라 그래. 나 이런 하나님 믿을 수 없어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삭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삭을 향한 집착을 내려놓기를 원한다는 걸 아브라함 알았기 때문에 그 손을 붙잡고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아는 순, 깊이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나의 젊음과 내 인생의 후반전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보상을 내려주시는데요. 자손 번성과 축복의 통로가 되는 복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이런 훌륭한 순종을 하자 내 자손을 통해 자손이 자손을 번성시켜 줄 것이고 그들을 통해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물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주신 말씀이지만 그것을 확실하게 다시 재언급하면서 확증시켜 주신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삶의 첫 번째 자리에 하나님을 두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 두 번째, 세 번째 하나님을 두는 경우도 많아요. 오늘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을 만들어 주시고 죽은 후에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하셔서 영원히 사실 하나님. 이 땅에서의 백 년은 우리가 생각할 때 엄청 긴 것 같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대에서 보면 점, 먼지만도 못한 거예요. 그럼 나는 먼지만도 못한 이 땅에서 나, 나랑 영원히 사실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얼마나 중요시 여기는가.
하나님을 내 삶의 첫 번째 자리에 올려놓아야 되는 이유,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고 나와 영원한 삶을 사실 것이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정도로 나를 사랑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내 삶의 첫 번째 자리에 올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첫 번째 자리에 우리는 사실 다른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다른 세상의 돈과 명예와 인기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내려놓는 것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모리아산으로 올라간다는 게 뭐예요? 그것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삭을 손을 잡은 아브라함, 여러분은 누구의 손을 잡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더 진하게 내 인생을 끌어들이고 있는 그 무언가, 그거를 모리아산 제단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주 목요일 심방을 하면서 목사인 제가 참 큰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 일남전도의 김성환 집사님께서 올해 팔십칠 세이신데 병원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그동안 척추관 협착증으로 수년 동안 이게 전개가 되어 오다가 또 등산 같은 거 하시면서 무리하셨는지 척추에, 척추와 골반에 골절이 생겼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신 후 수술을 받지 않으시고 일단 자연치료를 선택하셔서 집에서 퇴원해서 집에 계셔서 목요일날 심방을 갔는데요. 침상에 누워 계시더라고요. 간절히 집사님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제 눈에 들어온 것은 김성환 집사님 옆에 계신 부인 음용옥 자매님이셨습니다. 제가 십 년 전 이수교회 부임해서 여러분들 가정을 심방할 때 그때 그 부인 존함이 하도 특, 특이해서 음용옥 특이해서 제가 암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기도를 할 때 생각날 때마다 기도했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사모님, 제가 십 년 전에 여기 심방 왔다가 십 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다시 또 오게 될지 이번이 마지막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보낼 때 김성환 집사님의 허리 치료를 위해서도 보냈지만 우리 자매님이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교회 다니신 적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한 이십 년 전에 김성환 집사님이 우리 교회 오시기 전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가실 때 일 년 정도 함께 다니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다른 교회도 또 조금 일, 다니다가 쉬고 계셨습니다.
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셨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겠습니까? 영접하시겠다는 거예요. 십 년 전에는 그런 결단을 못 내리시고 이렇게 저렇게 둘러대시더니 예수님 영접하시겠다는 거예요. 진심으로 영접기도를 하시는데 진심으로 영접하시는 거예요. 영접기도가 마치고 침상에 누워있는 김성환 집사님도 눈물이 쫙 흐르고 그 부인 되시는 음영옥 자매님도 눈물이 쫙 흘리면서 예수님 영접하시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했어요. 그러고 나서 우리 교회 성도 중에 고영애 권사님, 고영애 권사님 남편이 유월 초에 인천 모 요양원으로 가셔야 돼서 지난주에 저에게 남편에게 복음을 전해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가야지요. 근데 이 남편은 철저한 불교 신자. 그래서 고영애 권사님과 그 딸 심정현 자매가 교회 다니는 것을 굉장히 반대하시고 그로 인해서 많은 핍박을 받으셨던 고, 고권사님 받으셨던 그런 남편이었습니다. 그 남편이 한 삼, 사 년 전부터 육신의 큰 질병으로 권사님이 이제 병간호를 하시는데 저에게 몇 년 전부터 그런 말씀하셨어요. 목사님, 제가 많이 힘이 들어요. 저도 몸이 많이 아픈데 남편의 병간호를 하기가 참 힘들어요. 근데 남편 구원을 위해서, 제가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권사님, 하나님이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고는 목요일 날 김성한 집사님 댁에 갔다가 그쪽으로 넘어갔는데 아파트 문을 열고 딱 들어가는데 그 남편이요, 활짝 웃으면서 저를 맞이하시는 거예요. 철저한 불교 신자로서 아내와 자녀들이 교회 다니는 걸 극구 반대했던 그분이 어떻게 저렇게 마음이 바뀔 수가 있을까? 활짝 웃으면서 거동을 잘 못하시니까 거실에 앉아 계신데 앉아 계실 수 있는 시간이 한 십 분밖에 없어요. 제가 예수 믿으실래요? 예수 믿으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 믿으시겠대요. 영접 기도를 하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진심으로 영접 기도를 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영접 기도를 마치고 가족들이 다 눈물을 흘리고 저도 얼마나 감사한지 눈물이 나고, 그 딸 심정현 자매님이 에이포 용지를 한 삼십 장 들고 와요.
이게 뭐냐 그랬더니 자기가 아버지 구원을 위해서 성경에서 구원과 관련된 말씀들을 에이포 용지 한 장에 굵은 글씨로 한 절, 한 구절씩 해갖고 한 삼십 장을 엄마 갖다 드리면서 매일 아버지 읽어드리라고. 보니까 뭐 그런 말씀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런 말씀들이 가득 있는 거예요. 그거를 계속 읽어드리면서 아버님의 마음을 열은 거예요. 사진 한 장 보여주세요. 이분입니다. 바로 제 옆에 계신 분. 와, 얼굴은 마르셨지만 활짝 웃고 계시잖아요. 고영애 권사님, 그리고 그 딸 심정현 자매님. 됐습니다. 사진은 내려주시고요. 제가 점심 식사를 같이 하면서 심정, 어, 고영애 권사님께 그런 말씀드려요. 이 고영애 권사님 친정 어머님이 다른 교회 출석하시는데, 그 강북 지역 어디에 출석하시는데 전도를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권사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영애 권사님하고 심정현 자매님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두 분은 신앙생활 하시면서 누군가가 이렇게 진지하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오늘 남편을 구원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지만 이렇게 누군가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영접하는 이 장면을 시청각 교육하게 하신 하나님의 또 다른 뜻은 고영애 권사님과 심정현 자매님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전도하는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어머니, 친정 어머니에게 있는 그 전도의 영성 유전자가 권사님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딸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복음 전하며 사십시오. 많은 영혼들을 이끄십시오. 그렇게 하고 돌아왔어요. 오늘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할 때 이삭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교제해야 되는 그 기도의 영성 시간을 뺏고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는 수많은 생각들을 뺏고 하나님보다 더 앞서 자리를 매김하는 그 무언가, 바로 이삭을 향한 사랑, 그거조차 하나님 다음으로 내려놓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욕심쟁이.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하나님은 욕심쟁이 맞습니다. 근데 그 욕심쟁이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기적 욕심이 아니라 우리를 축복하고 우리의 후손을 축복의 통로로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가 복받게 하는 방법, 여러분 가족이 하나님 앞에 복받게 하는 방법 딱 하나. 우선순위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저절로 여러분 자녀 복 주고 여러분 가족 복 주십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쓰임받게 되기를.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 집착하고 하나님보다 더 중요시 여기는 그 세상 무언가를 오늘 손잡고 모리아, 모리아 산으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이 확인할 때 내가 이제야 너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노라. 이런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